Anywhere you go, anywhere you go, you belong. Anywhere you say, anywhere you say, anywhere.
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라인을 제가 항상 강조해 드리고 있는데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 K5 차량 스펙부터 말씀해드리면 더 뉴 K5 2세대로 들어가 있고요. 1.7 디젤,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K5 모델에서도 디젤 모델 라인이 나왔는데 이 차량 연식이 정말 좋습니다. 2019년 1월 등록한 19년식에 키로수는 약 9만 킬로 정도를 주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19년식인 것만큼 신차 보증 아직 남아 있습니다. 만 킬로가량 엔진과 미션 쪽에 신차 보증이 남아 있어서 차량을 구매하시고 바로 오토큐 들어가시면 무상 점검까지 받을 수가 있는 그런 꿀매물 중에 꿀매물입니다. 그렇지만 이 차량 금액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1,600만 원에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더 뉴 K5 2세대입니다. 앞에 그릴 보셔서 아시겠지만 2세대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매물 중에 한 대입니다. 저랑 같이 외판을 둘러보실 건데 정말 깨끗합니다. 앞쪽에 라이트에 백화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앞에 범퍼 라인도 정말 깨끗합니다. 앞 보닛 쪽에는 가벼운 약간의 스톤 칩 정도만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타이어는 현재 한 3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사이드 리피터 미러 쪽에 보시면은 이 위쪽에 뭐 오염물이 묻어있던 거네요. 뭐 파손이 있다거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썬팅지 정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외판 도장면도 연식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외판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타이어도 앞쪽과 동일한 타이어 tread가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상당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뒤쪽에 썬팅지 깨끗하고 뒤쪽에 리어 램프 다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MX, SX 등급과는 다른 2세대 모델로 나와 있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가 싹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밑에 쪽으로 해서 뒷 범퍼 라인도 상당히 스포츠성이 듬뿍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후방 카메라랑 감지기는 정품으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안쪽도 상당히 넓은 중형 세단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수리 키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침수나 부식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편 외판까지도 쭉 봐볼게요. 제가 외판 쪽으로는 이쪽에 다소 아쉬운 스크래치, 이쪽으로 해서 다소 아쉬운 스크래치는 들어가 있지만 전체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크게 문제점 잡을 곳은 없습니다. 일단 금액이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1,600만 원에 19년식을 살 수 있다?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휘발유 모델이 아닌 디젤 라인업입니다. 그래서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혹시 장거리 운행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이 차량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 넘어가 볼게요.
네, 2열 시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2열 시트에 딱 봤을 때 시트 상태는 큰 문제점 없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공조기 잘 들어가 있고 밑에 쪽으로 12V 시거잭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에도 지금 뭐 발길질이 있다든지 그런 부위도 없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하고요. 후석에 지금 뭐 많이 태웠다거나 그런 흔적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뭐 거의 운전만 한 차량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운전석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네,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의 키는 이런 식으로 차량 키 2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눌렀을 때 디젤의 우렁찬 소리가 잘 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로 되어 있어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주행거리가 89,059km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신차 보증까지도 가능한 차량 중에 한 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한번 켜볼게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정상 작동 잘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내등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스티어링도 연식이 좋아서 그런지 뭐 지금 거의 뭐 사용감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와이퍼도 전혀 이상은 없습니다. 그리고 전동 접이나 뭐 이런 기능적인 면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말씀을 드렸고 밑에 쪽으로 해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SD카드가 지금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SD카드는 제가 요거는 출고하게 되면 점검 한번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확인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SD카드를 넣어서 제가 이거는 꼭 점검해서 보내드릴 거니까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뭐 터치 패널이나 이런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도 당연히 지원이 되고요. 오디오 틀어볼게요.
아침. 그녀가 일어.
오디오 역시도 이상 없습니다. 밑에 쪽으로 공조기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오토 공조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조기 돌리는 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으로 틀었을 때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히터는 엔진열을 좀 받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나오는 거는 제가 정확하게 한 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과 히터 뭐 전혀 문제는 없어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밑에 쪽으로 12V 시거잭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 핸들 열선, auto stop, 드라이브 모드, 열선 시트 이렇게 필수적인 옵션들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죠. 어시스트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미션 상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라 지금 미션 상태에서는 전혀 부조현상 없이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딱 필수적인 옵션들 이 차량에도 꽉 들어가 있죠. 근데 금액까지도 이렇게 꽉 잡은 차량은 찾기 힘드실 건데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그러신 분들은 빨리 연락을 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차주분이 여기다가 이렇게 컵홀더를 할 수 있게끔 요거를 붙여 놓으셨어요. 이것도 굉장히 뭐 실용성 있는 이런 수납 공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밑에 쪽으로도 컵홀더가 2구가 있지만 위쪽으로 하나 더 올릴 수가 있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엔진룸 열어봤고요. 소리 바로 들어볼게요. 네, 엔진 소리까지 들려드렸는데 엔진과 미션 상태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신차 보증도 그대로 살아있는 차량이라 큰 걱정 없이 문의 주시면 되는 그런 깔끔한 차량이었고요. 지금 외판 쪽으로는 운전석 쪽에 약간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실내에도 뭐 자동차 키도 두 개나 있고요. 스마트 키, 그 다음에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필수적인 옵션들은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던 더 뉴 K5 차량이었습니다. 요거는 2세대 차량이라 같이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2세대와 이제 SX, MX 차이점이 이 앞 그릴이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 모양도 좀 달라지기 때문에 착오 없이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9년식입니다. 19년식인데 1,600만 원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까지 가능하니까 그거에 맞게끔 상담 한 번 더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